혜진아 들어와. 이거 다 가져가야지 하나씩. 이건 뭐죠? 똑같은 거야.
아니야, 달라.
달라? 오! 아, 방탄이랑. 그리고 이것도. 우와!
이렇게
우리가 못 갔는데 쓸 거야.
이렇게
우와, 이거 랜덤이야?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아마 하는 것 같은데?
오, 우와.
안채고요. 이거는 지가 받은 선차.
키리. 이거 받으러 왔는데. 혜진아 바꿔줄게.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카페 시간이, 오픈 시간이 좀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만화 카페를 가려고 그랬는데 문이 닫혀서 PC방 왔습니다. 피곤하신 분. 안 보임. 피곤해요. 그래서 저는 방탄 생파를 보겠습니다. <laughs> 광고도 방탄이요. 오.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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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스티커 팩이에요.
열어볼까요?
열어보세요.
그냥 스티커야?
가사? 가사. 가사 스티커 팩.
여기 포카가 없고 스티커 팩만.
응. 근데 귀엽다, 스티커가.
약간 그 하이틴?
약간 하이틴 재질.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컵홀더도 이뻐.
그니까.
꾸미는 거.
약간 이것도 그렇게 만든 것 같은데, 하이틴.
이번 약간 컨셉이 이거 되게 이쁘다. 이것도. 여기는 약간 예쁜 디자인. 오. 손소독제. PC방 갔다 왔으니까 손소독제 합시다.
짜주세요.
짜주세요.
네. 지시 기다리세요. <laughs> 제가 바로 들게요.
<laughs> 또 선물을 받았어요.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윤기!
헐, 너무 귀여워. 동그라미.
갑시다. 꾸며져 있어, 꾸며져 있어. 야, 배너 봐봐. 포카. 이건 스티커잖아? 아니네? 이거 스티커야? 스티커인가? 스티커다. 포카. 컵홀더.
얘도 넣어주세요.
알겠어요. 저희는 음료수를 보틀에 받았습니다. 떡볶이.
떡볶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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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두근두근.
돌리세요.
돌리세요.
너무 고기다.
눈 감아, 눈 감아. 다 감아. 고기다.
고기야? 근데 고기.
그럼 어떤 고기를 먹을 건데?
그러니까.
아, 우리 별로 안 돌았다, 생각보다.
아직 아니야. 이제 이게 네 번째잖아.
그래?
두 개 더 남았어.
3개 남았어. 아, 이거 하면 2개 남았다.
혹시 원래 오늘 비가 와야 되는데 지금 하늘이 굉장히 좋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까는 더 좋았는데 역시 하늘은
야, 진짜. 삐, 삐.
역시 하늘은 저희 편인가 봅니다.
정적. <laughs> 아무도 반응해주지 않았다. 자, 보여주세요.
오, 위에 봐. 짠.
저희 네 번째 컵홀더죠? 카메라인 카페에서 받은 컵홀더예요. 흔들지 말아주세요. 정신없어요.
정신 사나우니까.
Mistake.
아, 이쁘네요. 포토카드는 3개를 받았고요.
이거 양면이다.
다 단체예요. 양면?
양면?
오!
오, 양면.
와, 귀여워요. 이거 이쁘다.
이거 컵홀더.
맞아. 이거 내 거 컵홀더야.
맞아.
이거는 뒤에.
그리고 뒤에는 나의 사랑이자 벗, 천국이자 자랑.
오, oh my god.
좋은 명언이에요.
This is mama.
오, 내 눈물 버튼.
눈물 버튼.
예, 눈 다 부어있는 거 보세요.
나도 울었어요.
나도 울었어.
방금 구독자분이 주시고 가셨어요.
이거 존맛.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잘하는데?
그니까. 와, 나 개잘 따.
<laughs>
네, 난 항상 마지막에 앉아. 지금 먹을까?
네? 네. 네, 받았어요.
레모나 열어보자.
그럴까? 누굴지 한번 맞춰보세요.
저는 윤기 예상합니다.
누구?
윤기.
윤기?
나 전정국.
정국? 기다려봐.
너는?
태형이.
누구야? 태형이야?
대박.
누군데?
태형이야.
헐, 진짜네?
자, 우리 지금 너무 힘드니까 에너지 보충합시다. 레모나 주셨어. 아, 진짜 앞으로는 진짜 우리 선물 챙겨야겠다.
가지고 다녀라.
가자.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이거는 혜진이 거.
이거 너무 감동. 우리 훔쳐가자.
안 돼, 내 거야.
태형이 좀 꺼내봐. 태형이 좀 꺼내봐.
알았어, 태형이 있으면 한 개 줄게. 협박하지 마. <laughs>
벌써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이거.
입에서 사르르 녹아요.
아, 혀부터 내밀지 말라고. 아, 혀부터 내밀지 마라.
아유, 안 내밀었어.
아니.
지금 음료를 주문 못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역시 이게
여기 서울인 줄 알아.
월요일 좋아.
피싱류가 끝났어.
뚜뚜뚜루뚜뚜 kissing you baby. 컵홀더. 에휴. 짠. 그리고 특전이에요. 인생 네컷, 도무송, 포카, 엽서. 자, 짠. 나랑 교환하자. 이게 특전인가요? 투명 포카랑. 나 이 가족사진 진짜 좋아하는데. 저도 이거 빼주세요.
이렇게 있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 폴라다, 폴라.
그리고 컵홀더.
매직샵. 나 매직샵 초돌이잖아.
매직샵 저도입니다.
나 매직샵 초돌이잖아.
<laughs>
진짜 매직샵 너무 좋아.
DVD도 샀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직 DB 서울 안 봤는데. <laughs> 너무 예쁘다.
부산만 봤어.
딱 맞아?
어, 아니.
몇 개 부족해?
하나. 아, 아니구나?
하나?
아닌가?
<laughs>
난 진짜 다 감이
알았어, 탔어.
다시 수거. <laughs> 뭐하세요?
마무리 지어야겠다.
저희 5군데, 7주년 기념 컵홀더 투어 5군데를 갔어요.
7주년.
그쵸?
여섯 군데요.
네. <gasps> 6군데예요?
근데요.
6군데 갔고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